온유월에 식사도 하고 대낮에 잠자기 딱 좋은 시간대라 공부나 합시다. 자, 일주를 살폈고 이제 시주로 갑니다. 시주는 무슨 의미를 가졌을까? 가장 중요한 거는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시공간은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되어 있는 거야. 절대로 어디가 딱 이렇게 멈춰지는 건 하나도 없어. 고로 연에서 월로, 일로, 시로 이어져 오는 거지, 어느 순간 뚝 하고 시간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시간의 존재는 무엇이 결정을 했냐면 연, 월, 일, 시 여기에 모든 것들이 개입돼 있어요. 특히나 가장 직접적인 거는 요 시주 입장에서는 월지인 모친궁이 나의 육체, 즉 존재를 만들어주죠. 그죠? 그렇다면 이 자식이 나옴으로써 뭔가 영향을 미칠 거 아니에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내 삶에 당연히 변화를 일으키겠죠. 변화. 좋고 나쁜 변화를 꾸준히, 무조건 좋다 무조건 나쁘다는 전혀 존재할 수 없는 논리고, 계속 좋아졌다 나빠졌다 좋아졌다 나쁘다 영향을 미치는데, 물론 개괄적으로 아 좋은 역할을 했구나, 또 개괄적으로 나쁜 역할이구나, 이 정도는 보지만 100% 좋고 100% 나쁘고 이런 세상은 존재할 수 없다 이거예요. 그런데 시주가 꼭 자식만 의미하는 건 아니죠. 그죠? 개인적 나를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46세 이후의 삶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는 경이 있기 때문에 나의 존재를 부정하면서 새롭게 변화를 시도하라고 요구하는 시주, 그 궁위에 다다른 거예요. 그럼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에서 이 경금이라는 것이 변화를 주라고 하는 거거든. 왜? 갑의 존재를 부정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 있는 글자가 뭐가 되냐면 고민이 되는 거예요. 고민. 왜 이게 고민이 되는 거냐면 기존의 것들은 갑을, 병정, 무기, 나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아요.
십신을 따지면 비견, 겁재, 식신, 상관, 편재, 정재. 그런데 경금 시간에 이르면 편관, 십신이라고 편관이라고 하죠. 굳이 나는 이걸 뭐 편관으로 기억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충으로 기억을 하지만, 그렇다면 충한다는 것은 나의 존재인 탄생인 갑을 부정하는 거라. 부정한다는 뜻은 뭐다? 변화를 줄 수밖에 없어. 바꿔야 돼. 그러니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것들은 바꾸라고 요구하는 글자들이 아니야. 갑을병정 무기까지는. 근데 유일하게 경이 바꾸라고 요구한다고. 왜냐하면 결론적으로 시종자 신금을 완성하려고 하는 거야. 그런데 그게 육친으로 보면 이제 개인이 아니라 식구 육친으로 보면 이게 자식이 되는 거야. 자식. 자식은 어떤 존재다? 나를 부정하는 존재다. 이렇게 돼버려. 그러니까 나로 하여금 현재의 상황을 바꾸라고 요구받는 존재야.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되면 46살이 되면 인생의 고민을 하는 거야. 쌤, 나는 46살에 아무 생각 없이 고민 안 했는데요. 그건 이제 철이 없는 거지. 나는 고민했거든. 나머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그래서 뭐 철이 없다 이거는 늘어지게 편하다 이런 말일 수도 있죠. 그죠? 어찌됐든 시간에 있는 글자는 뭐다? 나의 존재를 부정한다. 고로 그것 때문에 46세 이후에는 고민해야 된다. 물론 42세가 될 수도 있고 49세가 될 수 있고 대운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반드시 46세가 됐다? 그건 아니고, 또 철없이 또 46세라고 그랬는데 왜 나는 47세예요? 뭐 이런 질문 하지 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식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요. 자식이 나왔어. 자식이 나왔다. 예를 들어 봅시다. 사주 예문을. 요거를 해봅시다. 자식 일주가 임자예요. 그죠? 그런데 자식이 경자로 나왔어요. 그렇다면 이 자식이 좋은지 나쁜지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될 거야. 기준. 뭘 보고 좋다 나쁘다를 판단해야죠. 이런 의문이 생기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왜 월지를 그렇게 중요하나요? 중요하게 생각하죠. 여기에서 나의 존재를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유일하게 사주팔자에서 공간, 환경, 육체 다 포함하죠. 물질, 이거 중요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사주가 월지가 술토야. 그러면 술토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화기요, 빙고. 그런데 이거 보니까 무지는 그나마 괜찮은데 임수 있지, 임자 있지, 또 자수 있지. 그러면 술월의 시공간 입장에서는 별 볼일 있다 없다? 없죠. 그죠? 불편하잖아. 맞죠? 그런데 일주가 임자야. 그럼 술월의 난로를 어떻게 한다? 꺼버린다. 그러면 이 남편이 좋은 역할이다? 아니다. 특히나 자진합으로 해서 협자로 술토를 찌그러뜨린다. 그러면 자식을 보면 자수야. 그것도 경자야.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자진합으로 진술충을 한다. 그럼 자식이 좋다 나쁘다? 자식도 별로다. 어때요? 남편도 자식도 좋은 역할을 하는 건 아니다. 그러면 이 자식이 나왔을 때 예를 들어 봅시다. 술월이야. 자식이 나왔을 때 경자가 아니라 뭐 경술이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경자보다 훨씬 낫죠. 물론 뭐 경오 이러면 좋게 하죠. 그런데 이 좌우 충환의 단점이 있고, 또 물론 이게 좋은 점은 오화가 경금을 자극하고 임수에 들어오니까 더 좋죠. 그런데 만약에 이 자수가 아니라 뭐 임술이었거나 임오였거나 경술이었거나 이러면 이때 자식은 남편은 좋다 나쁘다? 남편도 좋고 자식도 좋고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임자 경자다 보니까 어쩐다? 남편도 25세경 사망하고 자식들도 속이나 썩이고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 각각의 기준점은 입장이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자, 봐봐요. 입장이 다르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 부모 입장에, 임자 입장에서 술월의 시공간을 만났기 때문에 이쪽에 뭔가 화기가 가득하면 좋았겠죠. 그죠? 그런데 꽝이죠. 근데 생각을 해봐. 자식의 입장에서 임자월을 만났어요. 경금이 자월을 만났네. 자, 경임이네. 이건 뭐라고 하지? 방탕이죠. 방탕.
지도자가 없으니까. 그러면 경자 자식의 입장에서는 이 임자가 어때요? 나쁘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구조를 비교하는 월지, 부모의 월지 시공을 기준으로 살펴보는 남편과 자식, 또 자식의 입장에서, 자식 경자 입장에서 임자를 살펴볼 때의 입장, 또 임자를 기준으로 경자를 살펴볼 때의 입장, 다 다르게 보이겠죠. 임자는 적어도 여기에서 뭔가 밖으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임자가 예를 들어서 갑, 뭐 진으로 나간다든지, 그럼 시주가 여기가 갑진 이랬으면 이 자식은 어떤 자식이 될까요? 자, 좋게 써볼게요. 경자가 아니라 갑진년 자식을 얻었다 쳐봐. 그러면 이 임자 이 사람은 만약에 제가 저기 이런 이치를 이해하면은 갑진 시의 자식을 낳으면 어떻게 되냐면 갑자기 자식이 공직자로 바뀌어요. 왜 공직자로 바뀌냐면 임자라는 수기를 진토에 채워주기 때문이에요. 그죠? 물론 이쪽하고의 임술과의 진술 축작용으로 이 배우자 자리가 불편하죠. 이런 건 있지만 적어도 이 경자처럼 부모 다 무시하고 뭐 도움도 안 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뭐죠, 이런 게? 이게 택일이죠. 그죠? 이런 조합을 잘 이해하면 할수록 이제 편해지겠죠. 근데 이때 가장 기준점이 뭐다? 요거 월지인데 이 월지에 대한 개념을 이해시키려고 쓴 책이 시공론이라는 거죠.